십일에서 삼 번, 십일에서 삼 번은 이렇게 식이 주어지고 한 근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고 또 한 근은 일보다 크다니까 그래프 모양을 그려야지. 아, 그래서 어, 근의 위치가 나왔네. 일 해서 한 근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고 한 근은 일보다 크니까 그래프 요런 모양이네. 끝. 우리는 당연히 딱 하나 함수값만 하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f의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양수고 양수 동시에 and 그 다음에 일일 때는 음수야 된다. 이렇게 판별식 영보다 크다는 당연한 얘기지. 당연하니까 안 하는 거야. 당연하니까. 얘는 서로 다른 두근 당연하죠. 그 다음에 축은 의미 없어요. 판별식이 의미 없을 때는 축도 보통 의미 없으니까 할 필요 없다. 의미 없다는 것은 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지. 오케이. 자, 이제 대입해 주세요. 식을 대입해 주면 얘는 이, 요 식은 어, 이 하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플러스 이에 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자, m 계산해주면 쓰리엠이 되고 얘 이는 요 이하고 요 이하고 없어지네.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고로 m은 삼분의 일보다 크다. 이래 되고. 자, 에프 일은 대입을 해주면 여기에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엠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 요 마이너스 m하고 요 m하고 마이너스 이엠하고 m하고 하니까 마이너스 m이 되고 숫자는 여기서 요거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이가 되잖아. 그러면 얘 사에다가 빼기 이라니까 플러스 삼이 영보단 작다. 되죠? 그냥 m이 넘어가 버리면 되겠네. 아, 그러면 m은 삼보단 크다. 둘이 교집합, 어, 교집합 바로 암산으로도 되네. 삼분의 일보단 크고 삼보단 크다니까 당연히 삼보단 크다가 되죠. 교집합은 얘가 답. 자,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다면 또 그림을 그려줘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일인데 두 근이 요 사이에 있다면 요렇게도 되는데 여기서 놓치지 말게 중근일 수도 있다는 거. 중근도 두 근. 요거 놓쳐서 다 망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첫 번째 할 거는 얘 함수값 한판축 다 해야겠네요. 에프 마이너스 일일 때 영보다 크고 동시에 에프 일일 때 영보다 커야 된다. 한판축. 자, 첫 번째 함수값입니다. 바로 계산하고 넘어갈게요. 요거 아까 앞에서 계산했네. m은 삼분의 일보다 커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예, 앞에 거 계산했는데 반대죠. 영보다 작아, 얘는 영보다 크다니까 m은 삼보단 작다. 이렇게 해주고 나서 두 번째 이제 판별식 한판축 함수값 판별식. 판별식은 짝수 공식 사분의 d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얘가 자, 사분의 d 해주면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와 엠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풀어주세요. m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엠 마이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m제곱 마이너스 사 엠에 플러스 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그리고 m은 자, 여기 크다니까 작은 거보단 작고, 고로 m은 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m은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래. 크다니까 작은 거보단 작고 큰 거보단 크다. 여기서 바로 이렇게 넘어올 수 있어야 돼. 일부러 이렇게 합니다. 왜? 못하는 애들은 여기서 머리 어지럽겠지. 바로 옆에 한테 물으란 말이야. 그래서 기초를 다지라고. 기초 없으면 안 돼. 세 번째 축합니다. 축. 축, 축은 어디? 아, 그림을 보니까 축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야 되네. 일단 축부터 구해야지. 축은 쟤는 이엑스의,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m 마이너스 일의 x, 요까지만 있으면 축을 구하는 거예요. 요거. 그러면 일단 이로 묶어줘야지. 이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의 m 마이너스 일의 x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식 해주면 x 마이너스 얘의 반 이분의 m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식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축은 x 이꼬로 이분의 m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축 이분의 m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뭐 공식으로 축을 빨리 구할 수도 있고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구하는 게 가장 정상적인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과생들은 미분해서 영 하면 되죠. 자, 요거 이 다 해주자. 마이너스 이에서 m은 마이너스 일은 전부 이를 곱해주면 이. 자, 마이너스 일이니까 양변에 전부 플러스 일을 해주는 거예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그러면 m만 남네요. 그러면 얘 플러스 일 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삼. 자, 그래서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거를 그리겠습니다. 수직선에. 자, 세 개 다의 교집합을 그리기 위해서 제일 위로 올라갈게요. 제일 위로 올라와서 교집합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얘는 어, 요거는 우리 이제 m은 뭐 삼분의 일보단 크고 삼보단 작다가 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삼분의 일에서부터 삼까지 일 층 집. 두 번째 집은 일보단 작거나 같고 선글라스를 껴버렸어요. 얘는 일보단 작거나 같고 이 층 집. 그 다음 삼보단 크거나 같다니까 여기 바깥에 새까맣게 해서 삼보단 크거나 같다. 이래. 삼 번 마지막 세 번째 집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 여기네요. 이래서 삼까지라고 했어. 쭉 올라가서 삼까지. 노랗게 표시했습니다. 삼까지 이래. 아, 그러면 이 세 개가 다 만나는 데는 어딘가 보니까 여기네. 어, 여기 일 층, 이 층, 삼 층이 다 만난 데가 삼분의 일에서 일 사이. 여기 답이 되네요. 답. 그래서 답은 m이 삼분의 일보단 크고 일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자, 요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좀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시험에 그래서 자주 출제돼. 왜? 사 점짜리로 그냥 연습도 많이 하라고. 오케이. 정말 중요한 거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바이바이.